분양가의 팔십오 퍼센트로 분양을 받으셔서 시세와 비슷한 임대 수익을 누리고 있.
그렇죠.
음.
상가인데 거의 한 일억 이천 정도는 차이가 나요.
음.
주변 시세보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검단신도시 검단 부동산 프로 남수란입니다.
네, 검단 칸타빌 부동산의 강희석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지난주에 처음 뵙고 한 주가 지났는데 잘 지내셨나요?
음. 네. 음. 네, 요즘에 뭐 또 이제 칸타빌 전매 찾는 분들도 많고 해서 어, 열심히 또 중개하고 있고 또 상담하고 있고요.
음.
네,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저는 요즘에 하루가 너무 빨리 가서 진짜 금방, 금방 되면은 막 저녁 일곱 시, 여덟 시인 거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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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즘에 상가 투자자분들이 또 많이 오시더라고요.
네. 음. 음.
그래서 하루에도 두세 팀 정도 미팅을 하고 있고, 와, 시간이 너무 빠르게 갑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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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역시 능력이 있으셔서 찾는 분들이 많으세요.
<laughs> 아, 그런가요?
<laughs> 네.
<laughs> 아, 우리 오늘은 어떤 얘기를 나눠볼까요?
네. 음. 검단 신도시에서 현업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부동산 중개를 통해서, 어, 이제 보람을 느꼈던 그런 중개들이 있을 거고, 저희 손님들 중에서도 또 만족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잖아요. 그런 사례에 대해서 간단하게 또 얘기 나눠보고, 네, 그러면 어떨까 싶습니다.
좋아요. 네.
네.
아주 흥미로울 것 같아요. 상가 위주로 저는 하거든요.
네. 음.
그래서 상가는 보통 일 년 전 아니면 많게는 이 년 전부터 땅 팔 때부터 선분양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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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음.
그래서 일, 이 년 전에 우리가 계약을 하지만 이제 잔금 치르는 시점에서 준공이 났는데 뭐 어떠한 불가피한 이유들 때문에 잔금을 못 치르는 세대들이 간혹 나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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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렇죠. 네.
네, 그런 건들이 정말 이제 급매물로 탁 나오면은 순간 없어져 버리는 건데, 그럴 때마다 사실 좀 고민하죠.
음. 음. 음.
아, 이거 진짜 내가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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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건물주. <laughs> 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laughs> 아, 이거 내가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네. 어.
이거 남주기 너무 아까운데 라고 하지만 그래도 저는 중개를 해야 되는 거니까 제가 다 할 수는 없잖아요.
네. 음. 음. 네. 음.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어, 중개를 해드렸는데 물건은 계약금 십오 퍼센트를 매도인이 포기하고 매수인은 팔십오 퍼센트에 대한 잔금 처리만, 이제 명의 변경만 해주시면 되는 물건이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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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근데 이 물건을 저희 친하신 분이, 그분은 이제 이미 상가도 있으시고 저희 사무실에 놀러 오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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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놀러 와서 커피 한잔 하고 계시는데 제가 통화하는 거를 옆에서 들은 거죠.
음. 네네네.
어, 이 물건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하고 있었어요.
음.
근데 지금 앞에 계셨던 놀러 오신 분이, 아니 중개사님, 그렇게 좋은 물건 있으면 나한테 말해야지, 내가 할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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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러고 그 자리에서 바로 계약금을 넣으신 거예요.
네. 어. 어.
그래서 정말 이게 인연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아, 그래서 그런 얘기들이 있잖아요.
그쵸. 네. 음.
놀아도 부동산에 가서 놀아라.
음. 음. 음.
그런 일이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얘기들이 나오지 않았을까 싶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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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시청자분들 부동산에 많이 놀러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놀러 오셔서 커피도 한잔 하시고, 정말 그분은 정말 커피 마시러 왔다가, 그래서 지금은 제가 이제 임차인 잘 맞춰드려서 주변 시세와 비슷한 월세로 맞춰드렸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수익률로 지금 임차 월세를 받고 계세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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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음.
그래서 진짜 만족스러운 투자를 하셨다, 이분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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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한테 너무 감사하다 그러죠.
음.
음, 음.
분양가의 팔십오 퍼센트로 분양을 받으셔서 시세와 비슷한 임대 수익을 누리고 있으니까 어우, 수익률이 대단하겠네요.
그렇죠. 네. 일 층 상가인데 거의 한 일억 이천 정도는 차이가 나요.
음. 음.
주변 시세보다.
와.
네.
저도 저희 남중개사님이랑 좀 친하게 지내고, 어, 여기 부동산 자주 좀 놀러 와야 되겠어요.
자주 놀러 오세요.
<laughs> 네.
<laughs> 네.
음. 음.
중개사님은 어떤 일이 있나요?
음. 어, 저는 사실 뭐 말씀드렸듯이, 어, 검단신도시 워낙 핫하기 때문에 어떤 중개를 하든, 어, 거래 당사자분들은 굉장히 또 만족을 하셨어요. 만족을 하셨는데 검단신도시 일공일역 주변에 보시면, 어, 공차라는 브랜드를 제가 중개를 한 거거든요.
음, 공차를 중개사님이 맞추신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와, 대단하십니다, 진짜.
네, 네. 아닙니다. <laughs> 네, 운이 좋았는데 이제 저희 지인분께서, 네, 이제 공차를 좀 알아보고 계셔가지고, 어, 그 코너 자리고 괜찮은 자리고 또 기준에도 부합하다 보니까, 네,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제 또 검단 신도시에 젊은 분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이제 밀크티나 이런 거를 또 많이들 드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장사도 좀 잘 되시고, 어, 굉장히 만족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여기 주변에 버블티가 없잖아요.
네네네네. 음, 음, 음.
네, 그래서 그 최초로 입점시켜주신 중개사님이시네요.
음, 음, 음. 네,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그렇게 됐습니다. <laughs> 네.
음,
보시면은 검단 신도시 그 임차 들어오신 분들이, 어, 다들 사실 장사가 좀 잘 되시는 것 같아요. 혹시 그 이유가 뭐가 좀 있을까요?
음, 맞아요.
음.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검단 신도시는 상업지 비율이 엄청 낮아요.
음. 음. 네. 음.
혹시 몇 프로인지 아세요?
음. 어, 한 삼 퍼센트 정도 되나요? 음.
아니요.
음.
검단 신도시 일 단계에만 일 점 일이 퍼센트예요.
음. 일 점 일이.
네, 정말 낮은 비율이거든요.
네.
그게 아파트 세대수 대비해가지고 전체 용지 중에 상업지 비율이 일 점 일이 퍼센트라는 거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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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이제 뭐 청라라든지 아니면 이제 주변에 뭐 시-, 어, 국가지정 신도시랑 비교하더라도 월등히 낮습니다. 음.
월등히 낮은 거예요, 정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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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가까운 김포 한강신도시만 봐도 어, 상업지 비율의 일 퍼센트대는 정말 찾아볼 수가 없거든요.
음. 음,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검단 신도시는 정말 확신을 가지고 상가 위주로 중개를 하고 있는 이유가 그것 때문인 거예요.
음. 음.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얘기를 하시는데, 아, 내가 한 삼 개월 전에 왔었는데 헉, 그때보다 많이 달라졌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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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음.
삼 개월이 아니라 정말 한 달, 그냥 일주일, 이 맨날 달라지는 곳이 진짜 검단 신도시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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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어, 못 보던 음식점이 생겼고, 못 보던 고깃집이 생겼고, 네, 정말, 어, 하루하루 다르게, 음,
하루하루 달라져요. 저기 사 층 이상은 공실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정말 사 층 이상은 공실이 없어요.
음, 음, 네, 음,
아시죠? 사 층 올라가 보면은 그 위에부터는 공실이 없기 때문에 가성비 있게 투자할 수 있는 게 상층부 투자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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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정말 물론 일, 이 층 코너 자리 누구나 하고 싶고 누구나 갖고 싶은 자리지만 내가 가진 돈을 가지고 최선의 투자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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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맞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검단 신도시는 우선 상업지 비율이 적어서 가져가셔야 되고, 아 그리고 또 하나 인구수, 인천 서구가 지금 이 위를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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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수. 음. 네. 음, 음, 음.
인구수에서 일 위가 송파구고요.
네.
이 위가 인천 서구인데 지금 이 동을 아라동이라고 해요.
음. 네, 맞죠.
이 아라동이 제일 높아요.
음.
인천 서구 중에.
음, 음,
그만큼 정말 많은 사람들이 집중하고 모이는 곳이 아라동이에요.
음. 네.
일공일 역 중심으로 상업지들이 형성이 돼 있잖아요.
음. 그렇죠. 네.
그쪽으로 상가가 여기밖에 없어요. 어디 가고 싶어도 갈 데가 없는 거죠.
음. 네.
이런 상가 저는 신도시들 돌아다니면서 본 적이 없어요.
<laughs> 네. 음, 음, 음. 네.
그쵸?
맞죠. 여기가 그리고 삼십 대 인구 유입이 가장 높습니다.
맞아요.
가장 소비력이 높은 그 연령대가 삼, 사십 대인데, 어, 검단 신도시 인구 비율을 보면 삼, 사십 대가 차지하는 비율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소비력 또한, 어, 어느 신도시를 보더라도 밀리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어, 성, 상권이 잘 형성이 되고 또 이제 장사가 또 잘 되고 하는 게 아닐까라고 한번 생각해 봅니다.
맞아요. 맞아요. 평균 연령이 삼십삼 점 칠 세래요.
네. 아, 진짜로요?
네. 그럼 엄청 젊은 거거든요.
음. 음.
잘 쓰시고.
음.
<laughs> 잘 쓰시고 하시는 분들이세요.
잘 버시고 또 잘 쓰시고. 네. 음, 음, 음.
음, 그래서 검단 신도시 상권이, 어, 잘 형성이 되고 있는 중이다.
음. 음, 음, 음.
잠깐, 근데 급으로 한번 우리 검단 신도시 오행시 짓는 거 어때요?
네. 오행시요?
네. 생각할 필요 없어요.
급으로?
<laughs> 생각할 시간 없어요.
아, 네.
검단 신도시.
그러면, 어, 그러면 제가 먼저 운을 띄우겠습니다.
네. 네. 아! <laughs> 잠깐만.
네. <laughs> 네.
아.
검,
겁나게 행복한 도시.
네. 단,
단군 이래 최초의 도시.
신,
신나게 좋은 도시.
도,
돌아봐도 좋은 도시.
시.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새로운 라이프를. 빠르게 생각해냈습니다.
오. 네.
<laughs>
역시 그 이십 대의 순발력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아, 중개사님 준비되셨나요?
네.
검,
어, 검단 신도시의 많은 부동산 중에 단언코 말씀드립니다.
단, 신,
어, 신세대의 젊은 감각과 도시계획을 꿰뚫는 눈으로 시청자분들의, 어, 부동산 동반자가 되겠습니다.
도, 시.
검단, 음, 네, 검단 부동산 프로, 검단 칸타빌 부동산 많이 사랑해주세요.
동반자가 되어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사랑해주세요.
<laughs> 네.
중개사님이랑 오늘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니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촬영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시간이 정말 후딱, 네, 지나갔습니다.
후딱 갔죠? <laughs> 우리가 검단 신도시 현장에서 정말 몸소 느끼는 이야기들을 다음번에도 한번 같이 나눠봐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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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혹시 검단 신도시 관련해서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아래에 댓글로 달아주세요.
음,
저희가 한번 이야기 만들어 볼게요.
음. 음. 그럼 다음 영상도, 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네, 검단 부동산, 어, 찾으신다면 검단 부동산 프로, 검단 칸타빌 부동산.
연락주세요.
<laughs> 네.
안녕!